롯데백화점 폐점 대책으로 마산을 경남의 AI 디지털 교육, 과학교육 핵심 거점으로 만들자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. 특히 정규헌 경남도의회 의원의 롯데백화점 건물의 활용 방안이 발표되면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. 그 전문을 들어보겠습니다.
제가 작년 5월달이죠. 404 임시회에서 5분 발의를 했습니다. 그 5분 발의의 내용이 교육지원청을 마산으로, 마산이 답이다 하는 내용을 가지고 5분 발의한 게 있어요. 마산이 답이라고 했는데 1년 뒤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. 사실 그때는 뭐 대우백화점이 이렇게 될지는 사실 몰랐고, 또 교육지원청을 왜 옮겨야 되느냐, 거기에 대한 타당성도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. 창원 같은 경우에는 모든 교육기관이 집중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도교육청과 창원지원청이 길 건너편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. 그 지원청에 있는 분들은 도교육청 옆에서 억수 불편합니다. 사실은 상위기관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지금 우리 창원교육청은 옛날에 마산 창원 진해가 2010년도에 통합되기 전에 그 상태의 창원교육청을 그대로 통합교육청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규모를 보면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열악한 조건입니다. 제가 그 5분 발의 할 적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몇 개 있는데, 43년이 넘었고 그 건물이, 그리고 일일 평균 170분이 왔다 갔다 외부 사람들이 들어옵니다. 우리 창원교육청의 관계자들이. 그리고 차 주차 공간이 84면밖에 없어요. 차를 댈 데가 없습니다. 오면은. 그렇다고 거기가 뭐 버스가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접근성이 너무 안 좋다. 그래서 창원교육청을 옮겨야 되는데 옮길 만한 땅이 창원에는 없다. 그러면 마산으로 오면 된다. 마산은 얼마든지 창원의 중심은, 경남의 중심은, 창원의 중심은 마산이 될 수도 있다. 여기서 진해 가기도 좋고 창원 가기도 좋기 때문에 한번 고려를 해달라. 그래가지고 사실 교육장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한번 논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당시에 위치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조건들이 좀 안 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창원교육지원청이 와주면은 정말로 금상첨화인데, 오히려 제가 볼 때에 그 창원교육지원청이 지금 급하긴 급해요. 왜냐하면은 도교육청이 지금 다시 짓는다고 요번 전번 우리 도의회에서 그 용역이 결정났습니다. 그 용역이 결정났기 때문에 앞으로 10년 정도 있으면 도교육청이 짓겠죠. 그러면 창원교육청은 10년 이후에 짓는 겁니다. 그럼 지금 저 건물을 그대로 써야 되는데, 지금 아시다시피 학교가 우리 창원 관내에 400개가 넘습니다. 그러면 교장선생님들이 400분이나 되는데 그 교장선생님들 모여서 해야 할 자리가 없어요. 그럼 어떻게 합니까? 파트 파트로 분리해가지고 하고 다른 데 장소를 얻어가지고 하고 막 이런 식입니다. 그 이제 규모는 더 많이 되는데 아직까지 그 시설이 못 따라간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, 교육지원청이 와주면은 뭐 그보다 좋은 게 없습니다만은 교육지원청 말고도 이왕대로 제가 제시하고 싶은 거는 사실은 직속기관입니다. 그 직속기관 중에서 우리 상권에 제일 도움이 되는 직속기관이 교육연수원이에요. 창원의 사림동에 있는 교육연수원 앞으로 부지나 모든 접근성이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연수원을 사실은 지금 로블랜드 인근에 지금 땅이 매입이 되면은 옮겨달라고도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 롯데백화점은 사실 변수가 생긴 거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연수원이 들어오면은 저는 사실은 제일 좋겠다. 왜 제일 좋느냐? 연수를 하러 교원들이 수시로 들어옵니다. 뭐 진급했을 때도 들어오고 또 매년 차마다 급수에 따라서 교육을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경상남도 전체에서 오기 때문에 여기서 몇 박 며칠을 뭐 두 달씩 연수하는 것도 있고 뭐 최소한 일주일 이상 연수해요. 그분들은 여기서 숙식이 제공이 다 돼야 됩니다. 그러면은 그분들이 여기서 있으면서 우리 상권 활성화는 분명히 살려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연수원도 분명히 옮겨야 되는 그런 이제 시점이고, 그 외에 또 하나 더 이제 좀 선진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우리 롯데백화점 부지는 복합 공간 시설로서는 아주 좋습니다. 백화점을 현장이다 보니까 지하 5층까지 있죠. 주차 시설이 1,500개 가까이, 1,000대에서 1,500개 가까이는 충분히 될 수 있다고 하니까 대도시에 이런 공간에서 1,000대 이상의 차를 갖다가 주차할 수 있는 데는 우리 지금 롯데백화점 부지밖에 없다. 그래서 접근성이 아주 좋고 활용도가 좋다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복합 공간 활용도를 해가지고, 복합 공간 활용도라면은 제가 우리 도교육청에 좀 직속기관을 이렇게 보면은 경남 미디어 센터가 어디 있느냐 하면 지금 은행에 그 미래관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미디어 센터라든지 지금 거기서도 자리가 부족한 부분들은 얼마든지 여기 옮겨올 수 있다 하는 부분들이 있고, 또 우리 롯데 지금 배정된 이 자리가 리모델링 하기도 저는 아주 좋은 건물이라고 보거든요. 왜냐하면은 8층까지가 백화점을 썼었고 9층 이상 10층부터 해가지고 위에 사무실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 사무실로 되어 있는 거는 전부 오피스텔로 개조하는 데는 그렇게 큰 돈이 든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교육청에서도 얼마든지 교육 연수를 시킬 적에 꼭 룸까지 있으니까 두 분씩 얼마든지 들어가서도 여기서 생활하면서 교육시킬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는 참 좋다 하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우리 이제 조금 더 나아가가지고 이제 지금 다른 시도를 제가 좀 봤습니다. 서울시나 경기도, 그 다음에 인천, 이런 쪽으로 이제 교육청을 보니까 어떤 시설이 들어가 있느냐 하면은 캐리어 학교라 해가지고 말 그대로 이음학교입니다. 이 아이들이 이런 이제 시설을 만들어 줌으로 해가지고 자기의 끼도 발휘를 하고 이 장작 문화활동을 할 수 있는 복합 공간이죠. 말 그대로 우리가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학생들은 얼마든지 휴일이나 아니면은 평일이라도 그런 이 강의를 한다고 하면은 와서 접근하기가 좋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틈새 학교라고 보면 되는데 서울교육청에서 이런 비슷한 규모의 오디세이 학교라는 걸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것도 우리가 좀 모방을 좀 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항상 우리 지금 평생교육도 있지만은 아이들이 지금 사실 수업 끝나고 나면 갈 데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런 공간 활용도로 해가지고 장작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얼마든지 지금은 이 건물을 1층부터 18층까지 다 쓸 게 아니고 파트 파트별로 분리해가지고도 활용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우리 활용도는 다른 어떤 건물보다도 또 우리 경상남도 교육청에서 매입을 하면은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, 또 우리 학교도 우리 지역에도 사실 우리한테 좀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? 맞는 부분도 뭐냐면 교육청에서 인수를 해야만 이게 올해 안에 진행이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리모델링을 해가면서 어떤 그 방법을 찾아갈 것이다 하는 부분이 있었고, 사실 오늘 토론회도 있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교육감을 만나고 또 그쪽에 교육청에서 정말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처럼 이런 열기보다는 정말 우리 마산 시민들이 교육 관련 시설이 들어와야 되겠다고 한다면은 교육청에서 살 용의가 있더라고요, 내가 말이에요. 그래서 충분하게 이런 홍보를 좀 우리가 많이 해서 교육청에서 단시간에 빨리 결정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고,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도 저도 전반기에 교육에 있었기 때문에 자료라든지 우리 주민들한테 많이 좀 공개도 하고 언론도 좀 플레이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홍보가 좀 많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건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김태호 위원장님 감사합니다.